진하경이
진하경이.
요쿨살론 또 왔습니다. <laughs> 근데 물개들이 안 보이네 오늘.
아, 그러니까 어제 물개 많았는데.
다 자러 갔나? 아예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어제 엄청 많이 봤는데. 요쿨살론 진짜
최고의 빙하. 여기 최고의 빙하로 선정합니다. 근데 노을 질 때 밤에 와야 물개를 볼 수 있습니다.
노을지 됐어요. 물개가 어제 널려 있었는데 지금 없네.
지금 없어.
아, 아쉽다. 저희는 오늘 그 하이킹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죠. 좀만 더 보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질녘 또 한번 더 보자 여기. 여기 물개 보러 와야지 또.
짠.
냄새가 와, 씨.
아, 맛있는 냄새 오랜만에 왔네. 랍스타 핫도그. 냄새가 미쳤어. 우리의 첫 외식? <laughs>
참 외식. 랍스타 핫도그는 먹어봤다. 못 먹으면 좀 아쉬울 뻔했는데.
맞아, 맛있네. 근데 너무 순식간이야. 아.
저희 지금 그 하이킹 하러 가고 있는데 거기 길이 약간 오프로드라는데, 아 여긴가 보다.
뭐 된다고?
아, 약간 반포장도로네. 반포장도로. 사이렌을 켜고.
다.
야, 여기 어렵게 생겼다. 아, 여기 리뷰가 너무 좋더라고.
맞아, 최고의 하이킹 코스래. Múlagljúfur Canyon으로 하이킹하러 왔습니다.
나름 길 다 내놨다 이렇게, 그지? 사람이 많이 다녀서 그런가? 아니면 길을 내놓은 건가? 가보자고. 벌써 덥다 벌써.
진짜? 벌써 더워. 더운 지 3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여기 길 맞지? 길이 있는 듯 없는 듯 있어, 그지?
이게 맞아요?
발자국 있잖아.
가라.
<gasps> 바다 봐.
우와.
우와.
그럼 사람
바다와 산과 빙하와 하경이.
난리 났다.
이렇게 중간중간 뒤를 돌아보는 여유를 가지는 그것도 아주 중요하죠. 그것이 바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내려가서 건너서 올라가야 저기 건너편에 있는
저 건너편 협곡인 것 같아.
산을 하나 넘어야 돼.
아, 산 넘고 물 건너 실사판.
진짜 산 넘고 물 건넙니다. 야, 돌다리 두드려.
으악! 내 손을 잡아. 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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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축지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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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지법. 아, 와, 뭐야. 와, 대박인데? <laughs> 와,
우와.
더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우와, 더 무서워, 더 무서워, 더 무서워. 아, 하긴 발 땀나겠다. <gasps> 와,
와, 씨. 너무 무서워.
아,
우와.
그래.
걸어 내려가자.
저기 가자, 저기. 저기가 꼭대기네, 꼭대기. 정상 찍어야지. 이왕 왔으면. <laughs> 뭐해?
아니, 밑창이 발에 반이나 뒤로 가 있어, 지금.
어.
무슨 일이야. 이런 여기 나올 것 같아, 뒤로.
오. <laughs>
아, 진짜 왜 이래.
오르막길 걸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 그지?
구글을 믿지 마세요.
구글을 뭐라 그랬는데?
구글에서 10분 걸린다고.
10분, 뭐 30분 왜 있잖아, 사람들, 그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3시간, 3시간.
이게 굉장히 easy하다 그랬거든?
왕복 3시간.
That's not easy.
와, 미친 거 아니야?
무섭지? 저게 어떻게 돌탑을 쌓아?
단도 100개 나와야 돼.
진짜. 바로 낭떨어진데. 벌써 끝도 없어. 올라도 올라도 끝도 없어. 아우, 진짜. 이런 데인 줄 몰랐지. 오긴 잘했지, 항상. 와, 이거 겁나 낭떨어지네. 아우, 또 진땀이 나네.
대박이지, 여기 봐. 올라서 여기 봐봐. 아, 여기서 가, 여기서.
아유, 씨. 여기서도 무서워, 여기서도 무서워. 저걸 어떻게 쌓았어?
아니, 저거 진짜 대박이라니까? 진짜 CG 같아.
뭐. 와, 씨.
대박이지? 저기 가서 보면 또 얼마나 멋있을까? 다 보이겠지, 이게? 아, 이거 후덜덜하네? 잠깐만. 옆에 보지 마, 옆에. 옆에 보지 마. 내 발로 와, 내 발. <laughs> 돌 조심해, 돌. 튀어나온 돌. 근데 막 힐끗힐끗 보게 되지.
아니, 절대 안 봐.
<laughs> 돌아갈 때 먼저, 돌아갈 때. 오.
그러니까.
<laughs> Great. <laughs> 아, really? <laughs> Thank you. Have a nice trip.
야,
<laughs> 저 사람들 아무렇지 않게 가잖아. 봐봐, 하경. 그냥 가잖아. 영화 어디 CG 배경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진짜로. 와, 말도 안 돼. 하경아.
근데 진짜 영국에 와서부터 느낀 게 우리나라 산은 되게 등산로가 아주 잘 돼 있고 위험하지 않잖아.
그지. 맞아.
근데 여기 영국이나 여기도 그렇고 아이슬란드도 그렇고 이거 봐. 거의 뭐 좀만 바로 뛰려봐. 그냥 죽는겨. 근데 다 이렇게 해놔. 자연을 더 보호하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처음에는 진짜 무섭고 도대체 적응이 안 됐는데 이게 좀 이제 좀 익숙한 느낌?
그래? 그럼 익숙하게 한번 잘 가봐. 네 발로 가지 말고 두 발로 가봐.
근데 네 발로 가야 돼.
<laughs> 아니 별거 없어 진짜.
별거 없는데.
일어나봐 한번.
아, 별거 없는데.
아니 일어나봐.
아니 별거 없어.
별거 없다니까? <laughs> 어.
<laughs> 별거 없는데. 무서워.
별거 없는데 너 왼쪽은 완전. 이야. 뭐 하세요? 저기 뭐 하세요 혹시?
별거 없어. 별거 없다고.
뭐 하시냐고. <laughs>
별거 없어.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별거 없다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별거 없다고.
네?
별거 없다고.
<laughs> 집에 가자. 는 아니고 이제 Diamond Beach 갔다가 집에 가면 되겠다, 그지?
어.
아 그리고 물개 한번 더 볼까? 요쿨살론 가서 물개 한번 더 보고 해질녘에 요쿨살론.
좋지, 좋지, 좋지. 지금까지 내 1순위. 1순위는 어제 요쿨살론, 해질녘 요쿨살론 간 거.
거기서 물개도 보고.
거기 물개 본 거. 그건 계획이 없었잖아.
맞아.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스코가포스인가?
응, 맞아.
거기서 무지개 본 거.
무지개?
어, 그 여기 세 번째인 것 같아.
세 번째?
진짜 끝까지 올라가기 싫고 적당히만 하고 싶었는데 끝까지 올라가서 먹는 프링글스의 맛.
그지?
우와,
저기 드론 날린다, 드론.
대박.
Wow, amazing. Wow. Yeah.
Yeah, it's very amazing. Oh, so dangerous.
Wow.
<laughs> Wow, amazing.
Wow, amazing.
And the video.
DJI.
<gasps> 아.
Wow. Yeah. <gasps> It's like a movie.
<gasps> 와.
<laughs>
아니 저길 어떻게 앉아? 나 진짜 저거는 못하겠다 진짜.
딱 좋다. 내리막길 딱 좋다, 그지? 아이 view를 보면서 내려가니까 너무 좋네. 그지?
맞아, 내리막길의 장점.
아, 좋다. 원만하다.
만만했던
한 걸음 한채 한 걸음이고 아득한 그러지 마.
해냈다.
됐다. 진짜 3시간 걸린 거 같지?
응.
아, 진짜 힘들었는데
같이 있었다.
개운하네.
우리 얼른 가자.
왜 이렇게 애처롭지?
걔네도 쟤 뭐하냐? 이거 재밌다. 쳐다보는 것 같은데 요새. 진짜 가까워, 진짜 가까워. 소리 들려? 저기 바다에 비 내리는 소리.
우와.
그 무지개가 이게 내리 꽂고 있어, 그지?
무지개 진짜 선명해. 가짜 같아. 우와, 무지개 대박. 이곳은 Diamond Beach입니다. 빙하들이 이렇게 떠내려와서 해변가에 이렇게 널려 있어요. 오늘 또 선물같이 저 바다의 무지개까지 보게 됐네요.
오뚜기.
넘어질 땐 넘어지지 않는.
그 오뚜기 정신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남편한테 다이아몬드 선물 받았어요.
와, 부럽당.
와, 부럽다.
<laughs> 다이아몬드가 널렸어, 널렸어.
이게 다이아몬드라고 하기엔 조금 억지가 좀 있는 듯 합니다만 그래도 낭만을 위해서.
<laughs> 그래도 낭만을 위해서 무지개가 하나 떠줬네.
네. 아우, 추워.
춥다.
확실히 얼음이 있는 곳이라 엄청 춥다.
춥다.
어우.
근데 진짜 많다 오늘은 얼음이.
많아, 많아. 원래 없을 때도 있대.
지금 요쿨살론에서 떠내려온 빙하가 이쪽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파도 쳐가지고 오는 거지. 또쿨살론 왔습니다. 또쿨살론.
세 번째 온 것 같은데?
세 번째. 세 번 와도 좋다. 물개가 이쪽으로 많이 모여있어서 지금. 하긴 저기 물개 엄청 가까이 왔어. 저기 내려가 보자.
쟤도 우리 구경하는 것 같아. 욕 나왔어. 저 대머리 뒷머리 같은. 진아, 이게 물개를 이렇게.
와, 물개 대박.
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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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가까워. 진짜 가까워, 진짜 가까워.
약간 보여준 것 같은데. 달리 달리 달리. 얘도 우리 보고 있다. 얘도 우리 보고 있다. 얘도 우리 보고 있어.
오늘 이렇게 요쿨살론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물개 귀여워.
아, 물개 진짜 대박. 이제 빙하는 안녕. 물개는 또 볼 수도 있겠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체크아웃합니다. 순록입니다, 순록. 남부에서 못 볼 줄 알았는데. 우와. 우와. 머릿결 대박.
진짜 엘라스네스?
우리는 베스트라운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아니 여기가 난 이거 사진만 찍으러 가는 줄 알았는데
아, 바스트. 다 도는 거야, 한 바퀴.
여기 한 바퀴가 이렇게 여기 코스가 이렇게 있어.
좋다.
Scan me.
티켓을 스캔하면?
지금은 이제 올리는 거지. 일요일 참깨.
오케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인데 짠! 물이 없어요. 썰물, 썰물. <laughs>
실패!
아이고, 그냥 드라이브 하다가 본 풍경이랑 비슷한데? 그지?
그러게.
어쩌겠어.
우유니 사막 같은 곳이라 했는데.
구글에서만 보고 실제는 참 점점점. 여기 입장료까지 있는데 점점점. 여러분들은 밀물과 썰물때를 잘 확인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아, 들리십니까? 여기는 김신아 기자입니다. 이곳은
베스트라호.
베스트라운인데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오 <laughs> 검은 모래 해변에 검은 모래 이상 진하경이었습니다. 안녕.
다신 보지 말자. 오, 난리 난리.
와, 산에 넘어가네 이거. 차가 도로가 보니까 지금 시작에 불과하다.
대박이다.
아, 여기 무조건 플래티넘 보험 되고 오십시오. 와, 이거 뭐야 밑에? 아, 협곡을. 야, 여기 차로 올라가냐? 되냐 이게? 와, 대박.
와, 여기.
하늘과 가까워지는 곳입니다 여기. 주님 곁으로 가는 건가요?
여기 구덩이가 너무 많아. 한치 앞이 이제 점점 안 보이네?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우리가 하늘같이 가까운 건가? 오, 난이도가 너무 높은데 여기?
여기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간다.
여기 진짜 여기 쉽지 않다 진짜.
여기 얼어있어. 대박이지. 여기 앞에까지 얼어있어.
대박이다. 색깔 엄청 예뻐.
야, 진짜 푸르다 푸르르.
오늘 숙소에 처음으로 일찍 들어왔습니다. 1번 방. 뭔가 느낌이 좋은데? 왜? 좋아? 응?
잠깐.
근데 여기 친구들이 없는 거 보니까 업그레이드 해준 거 같은데? 방 없어서 그냥?
그러니까 와, 대박이다.
넓은 방? 우와. 잘 먹겠습니다.
와, 토마토 산소.
응.